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의 방패가 되겠어요.
아, 뭐하지?
뭐 할래? 힐러 유저야? 아니면 너 브리기테 할 줄 알아?
브리기테 존나 좋아하지.
그럼 네가 브리해. 내가 딴 거 할게.
아, 근데 여기서 브리가 좋나?
그- 그냥 하는 거지 뭐. 좋은 거 따져.
반갑군요.
저 라자잖아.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나 할까 아니면 메르시 할까?
해낸 현장. 그날 난 살아있는 느낌.
앙겔라 씨, 힘들던 모습으로 보니까 당신도 마찬가지네요.
어, 야, 라자 해놓고 팀보 안 하면 안 되지.
치유의 물결.
내가 라인한테 빨대 꽂을 거거든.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나 아나랑 메르시랑 바꿔가면서 할게. 망치 둘러 빨대 꽂았다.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라인아.
절 믿으세요. 브리기테.
이거 힘싸움 존나 우리가 세거든? 가자.
아야, 나 둔피한테 맞았다.
어우, 야.
야, 둔피 도는 걸 왜 못 봤어 아무도? 나 뒤에서 맞았어 둔피한테.
다시 싸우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 맥크리 꺼내야 될 것 같은데, 맥크리? 아, 그리고 라인 망치질 좀, 그 뭐야. 어.
아니 망치질 해 왜? 나 내가 빨대 꽂았어.
아니, 그, 그 뭐야. 보호막 있는데 하면 안 되지.
제가 지켜드릴게요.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려, 때려, 때려.
브리기테. 적이 절 공격해요.
기절. 나 공원이거든, 이제.
망치질해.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나이스.
우리 라인 어디 갔냐?
제가 보살펴드리죠.
기절.
망치질해. 오케이.
기절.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우, 라인 살렸다.
라인아 망치질해.
조졌다, 씨.
맞추고 있어.
라인아 망치, 야! 궁 쓰지 말지, 얘들 별로 없는데.
거점을 차지합니다.
나이스.
근데 나 궁, 궁 안 썼다.
점령했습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다음은 그냥 자탄이랑 라인이랑 내가 존나 패면 되겠다.
응응응, 그럼 되겠다. 라인.
계속 움직입시다.
라인하고, 아, 자탄 쓰고, 너랑 라인이랑 같이 때리면은 끝나겠네.
제가 지켜드릴게요.
이 층에 한조 발소리네. 한조 의문사. 야, 야, 뒤에 둔피.
적이 절 공격해요.
기절 기절. 한 대만. 아, 도망가겠다 이거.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이스.
야, 한조 이 층, 한조 이 층에 한조. 겐지 있는데 한조 있다.
화물을 지켜요.
와우. 패 패 패 패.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이거 이제 겐지가 뒤에서
라인아 앞에 가서 방벽 들어라 그냥.
두 명만 잘라주면 되겠다.
여기 애들 못 들어올 것 같아. 어, 겐지 나와.
어디가 아프세요?
야, 한조야 조심해라.
한조, 한조.
기절.
어, 라인 죽을 뻔.
의사가 필요한가요?
야, 나 궁 한 번도 안 썼어. 야, 씨. 용가리 대각선.
어, 맞으면 방중.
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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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씨.
와. <laughs>
<laughs> 아니, 왜 안 올라가죠, 저기. 올라가서 당연히 피하는 건데. 아, 어이가 없네.
아, 나 힐 없어. 나 지금 힐 없어.
영웅, 죽지 않아요.
아, 나 지금 가고 있는데.
삼 초, 삼 초죠. 겐지야 삼 초. <laughs> 겐지야 삼 초.
아.
<laughs> 아, 겐지 존나 웃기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야, 라, 바, 바스 있다, 바스 있다.
야, 바스 기절시킬게. 패, 패, 패.
제가
야, 여기 둔피 있어, 둔피! 뒤에 둔피, 뒤에 둔피, 오케이. 어, 라인한테 힐 주면 끝나겠다, 게임. 야, 뒤에 겐지 있다, 뒤에 겐지 있다. 그 화물 밀어, 화물 밀어, 화물 밀어.
와, 미친 정가운데 꽂혔네.
어, 망치만 휘둘러, 라인아, 망치 계속 휘둘러. 너한테 빨대 꽂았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브리기테 살리려고 그랬는데 기회가 없었다. 오케이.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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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어, 화물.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전 소중하니까요.
오케이. 우리 편 잘한다.
어, 어, 오케이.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래 또. 야, 리퍼 말, 말 좀 해라 이거. 너 증폭이 너무 심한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라인하르트, 저랑 팔씨름 하신댔죠? 어째 긴장돼 보이십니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라인하르트, 이제 은퇴하실 때 아닌가요? 나이는 속일 수 없을 텐데요. 절 믿으세요, 브리기테. 안녕하십니까?
위도우 있나 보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위도우 있어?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없는 것 같은데.
야, 뭐야. 심해가 있네.
어디가 아프세요?
야, 한 명은 게임도 안 하네.
제가 보살펴드리죠.
왜? 어떻게 알아?
그거 적팀 뭐 아무것도 안 짜잖아. 지금 왼쪽에 있는 애는.
가만히 있어? 누구? 아, 그러네.
저 햇도그
픽을 안 했네. 저 나, 나가질 건데 저거. 저렇게 픽 안 하면.
나갔네.
어, 나가졌네. 이겼네.
치유의 물결, 가동. 음, 죽지 않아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야, 위도우 있다. 야, 누구, 누구 딸피다, 누구.
의사가 필요한가요?
없어, 부활 없어.
공격받고 있어요. 제가 왔어요.
아, 이런!
다시 싸우겠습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이 슈쟁을 지원이 필요. 어디가 아프세요?
브릭이랑 같이 있어야지. 아, 겐지가 자꾸 나 물어.
절 믿으세요, 브리기테. 도와주세요.
야, 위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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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우.
전 소중하니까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덜덜.
야, 우리 죽는다.
제가 지켜드릴게요, 브리기테.
밀릴 수도.
남은 시간 육십 초.
아이, 메이. 쟤 세 명 나갔네. 됐네, 끝났네.
다시 싸우겠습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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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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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나와. 왜 안 나와?
남은 시간 삼십 초. 남은 시간 십 초.
따란. 수고.
최고의 플레이.
겐지 뭐했나? 수고.